안녕하세요, 스무디 여러분, 쌤디입니다. 오늘도 이것도 있지 컨텐츠를 준비했어요. 준비되지 않은 뭔가 러프한 걸 보여주는 게 성격상 좀 어려웠는데 이 컨텐츠가 생기니까 소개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진 거예요. 저는 원래도 누구한테 이렇게 뭐 산 거 막 소개하는 그런 걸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제가 블로그부터 굉장히 열심히 했던 거였거든요. 아무튼 너무 잘 만들었죠. 그래서 오늘은 주제를 뭘 정했냐면 예뻐서 산 것들. 물론 실용적인 면도 조금은 있을 수 있지만 나의 목적은 예쁨이었다 라는 제품들을 모아봤어요. 약간 왜 샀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만족하는 그런 아이템들 모아봤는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요즘 날씨가 진짜 너무 너무 더워. 제 가방에서 제일 좋아하는 아이템이 있어요. 저는 예쁜 거울 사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근데 좀 자주 잃어버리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벌써 한번 잃어버렸어서 다시 한번 <laughs> 구매하게 된 거울이에요. 짠! 너무 예쁘죠? 이게 조개 모양인데 자개로 해가지고 여기에 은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라인이. 조개 모양 하려고. 그 여기 진주 달리고 이렇게 짠 하면은 거울이 나오는 거예요. 사실 이게 되게 작거든요. 제가 손이 작은 편인데 얘보다도 훨씬 작죠. 엄청 작죠. 이렇게 작은 가방에도 쏙 들어가가지고 이게 살짝살짝 거울 볼 때 그럴 때 하기가 좋아요. 아, 얘랑 같이 산 게 있는데 짜란! 손바닥 모양으로 되어 있는 보석함인데 저의 액세서리들 너무 커서 그 액세서리함에 좀 잘 안 들어가는 애들을 여기 따로 보관을 하고 있는데 이 자개랑 이 그래픽이 액세서리로 활용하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예쁜 걸 사가지고 보관하고 들고 다니면 기분이 진짜 좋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집게핀을 샀어요. 이거 인스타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짜란! 근데 얘가 제가 원래 기존에 메탈로 되어 있는 정말 머리숱 많은 사람도 쫙 쪼맬 수 있는 그런 집게핀을 사용하다 사용해서 그런지 얘는 좀 헐겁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층이 많이 져가지고 머리를 묶어보면 완전 말아서 찝는 편이거든요. 되긴 되는데 얘가 금방 풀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얘가 확 잡아주는 게 아니고 어잉 하는 느낌이에요. 요렇게 요런 느낌입니다.
또 제가 또 가지고 다니는 빗. 머리가 좀 잘 엉키는 분들은 빗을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빗는 걸 되게 추천드리는 게, 엉키고 그러면 그럴수록 머리가 굉장히 손상이 많이 돼요. 큰 빗은 미니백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도 약간 자개 타입으로 되어 있는 빗을 구입을 했는데 이 핑크색이랑 아이보리랑 이 섞여져 있는 이 컬러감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빗을 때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가방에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넣고 다니면 너무 귀엽겠죠. 이번에는 캔디. 요거는 제주도 놀러 갔을 때 그때 산 사탕인데 요 브랜드의 패키지가 너무너무 귀엽고 예쁜 거예요. 진짜 예뻐서 산 거. 맛은 이게 천팔백오십칠 년도부터 만들어진 진짜 오래된 전통? 그래서 옛날 공주들이 먹었던 캔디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의 그런 캔디들이랑은 약간 다르고 금방 으서지고 되게 조그만한 캔디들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어떤 건 되게 괜찮은데 어떤 건 약간 향수 먹는 느낌이 있어요. 저는 평소에 당이 빨리 떨어지기도 하고 한 가지 일을 오랫동안 쭉 하는 걸 잘 못해요. 나의 주의 산만함을 잡아주는 아이템으로 캔디를 많이 갖고 다니거든요. 이것도 구매를 하게 된 거죠. 요즘에 이 코시국에 빠질 수 없는 이거는 뭐 웬만한 조금 트렌드에 민감한 사람들이면 다 하나쯤 샀을 템버린즈의 손소독제와 핸드크림. 평소에 이제 뭐 인스타나 뭐 유튜브나 거기서 많이 소개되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어 예쁘다, 나도 한번 사고 싶다 했는데 기회가 딱히 없어서 그냥 말았었는데 실제로 매장에 가서 사용을 해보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왜 샀는지 알겠더라고요. 예쁘고 요즘 시기에 너무 적절하고 향도 너무 좋고 모든 사람이 쓰는 그 공용 제품보다 나만의 것을 이렇게 딱 쓰는 게 기분이 묘하게 좋더라고요. 이게 젤 타입이고 기분 나쁜 그런 제형 아니고 이렇게 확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면은 내 손에서 소독해서 막 손 건조한 느낌이 아니고 음, 향이 막 이렇게 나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 중에서 저는 공공공 번. 그 다음에 핸드크림을 하는데 저는 개인으로 구입을 했는데 얘가 사실 예쁘긴 한데 이거 사용하기에는 좀 불편해요. 이거 진짜 핸드백용 작게 예쁜 거 들고 다니고 싶어가지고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짜가지고 너무 끈적이지도 않고 향이 너무 좋아서 저는 이 베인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고 진짜 쟁여놓고 싶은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예쁘기도 하고 실용도도 좋은 아이템인 거죠.
코시국이 되면서 가방에 항상 넣고 다니는 게 가그린이에요. 입속의 병균이 얼굴에 옮는다고 해가지고 그 얘기 들은 다음부터 가그린 사용을 하는데, 이 작은 사이즈의 병으로 되는 거 그거는 은근 약간 위생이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입이 닿을 때도 있고 가방을 살까 걱정도 되고 그랬었는데, 루치펠로 제가 치약이랑 가그린을 정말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또 패키지가 너무 예쁘잖아요. 여행 갈 때도 내가 필요한 개수만큼 딱딱 챙겨가면 되니까 너무 간편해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것도 가방 속에 들고 다니기 너무 예쁜 아이템인 거죠. 이거 What's in my bag 아닌가? 이 정도면? 제가 최근에 또 핸드폰 케이스를 바꿨잖아요. 인스타에 공유를 했었는데, 저는 원래는 핸드폰 케이스 뭐 이런 게 관심이 없었는데 이렇게 예쁜 아이템들을 하나씩 모으다 보니까 나만의 이런 소확행을 발견하고 나서 이런 거 바꾸는 좀 재미가 생긴 것 같아요. 레트로 퓨처리즘? 그런 것들이 또 트렌디한 키워드가 되면서 약간 메탈 소재를 연상시키는 그래픽이 눈에 띄더라고요. 어, 뭔가 트렌디한 느낌, 트렌디한 여자가 되고 싶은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이걸 샀고, 여기에다가 핸드, 이거 뭐야? 얘가 뭘까요? 아, 이거 뭐지? 검색해봐. 이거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도 이럴 때가 있죠? 그립톡! 그립톡! 이걸 너무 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얘랑 조금 비슷한 아이로 이런 그립톡에 또 판매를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달았어요. 마치 세트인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것도 요즘에 완전 만족하는. 그리고 제가 여행 갈 때 요즘에 들고 다니는 녀석인데 구매하고서 아직 한 필름을 다 채우지도 못했어요. 한 컷 한 컷이 신중하다 보니까 많이 찍게 되지는 않는데 이걸 찍음으로써 그 사진이 기대되는 그 기분도 너무 좋고 이거 자체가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 찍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사진 찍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여행 가방에 그냥 이 작은 이 아이가 있음으로 아, 내가 진짜 여행을 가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런 아이템들을 모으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쁨. 아직 쓰지 못한 애가 있어요. 환장하죠? 짜란. 휴. 비치타월인데 사실 타월이라기보다는 그냥 해변의 의자나 호텔 수영장 그 의자에다가 이거 딱 걸쳐놓고 사진을 찍는다거나 아니면 모래사장에서 이거 펼쳐놓고 사진을 찍어야지 하고서는 아직 사용도 못하고 사진도 못 찍고 막 이런 거 나 혼자 썩히기가 너무 아까워서 오늘 컨텐츠를 한 거죠, 사실. 아, 이거 내가 진짜 빨리 샀는데 이미 다른 분들이 많이 올렸더라고요. 아, 먼저 샀는데 막 이런 느낌 아시죠? 아무도 안 알아주는데 혼자 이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문의를 많이 주셨던 수영복. 근데 제가 두 가지를 구입을 했어요. 왜냐면 그날만 되면 온몸에 이제 두드러기가 났던 사람이어서 온몸이 진짜 볼 수 없게 막 심했었는데 지금은 많이 나아졌지만 수영복을 너무 입고 싶은데 내가 입을 수 있는 선의 수영복을 찾자. 심지어 내가 또 너무 밋밋한 거야. 그래서 나한테 맞는 수영복 찾는 게 속옷도 없는데 수영복이 있겠냐고요. 수영복을 어렵게 찾습니다. 또 그걸 알아본 우리 스무디는 또 저한테 열심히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제가 블라우스 타입으로 된 수영복을 너무 찾고 싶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찾습니다. 이렇게 앞쪽에 셔링이 이렇게 잡혀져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 패드도 두툼하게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어느 정도 볼륨감이 있어 보이면서 얘가 또 이렇게 숙인다고 해서 가슴이 보이거나 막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어깨까지 이렇게 딱 넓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깨가 또 그렇게 좁아 보이지도 않고, 요거랑 원래 세트 제품이 있는데 그 세트 하의는 약간 배가 나와 보이고 좀 웃겨 보여서, 그리고 제가 엉덩이 쪽에 흉터가 많아가지고 걔는 못 입을 것 같아서 제가 하나를 더 구입을 합니다. 요거는 이렇게 따로 또 팔더라고요. 어, 여기 안에 검은색으로 수영복 팬티가 따로 있고 얘가 이렇게 엉덩이까지 다 가려주는 거예요. 요거 하이 웨이스트로 해서 배 살짝 눌러주고 엉덩이 민망한 부분 싹 가려주는 용으로 이 팬츠를 구입을 한 거죠. 그래서 앞으로 수영장 가면 요거를 요렇게 입어야겠다 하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최근에 구매한 건데 장마를 맞이하여 우산을 삽니다. 제가 또 장마룩에 되게 진심인 사람이거든요. 예전에 장마 패션룩 올렸었는데 인기가 <laughs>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이제 앞으로 올리진 않을 것 같은데, 짠! 여기, 여기가 있어요. 되게 막 아트 같으면서도 또 약간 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요게 또 요즘 굉장히 핫한 사이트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우산이 나왔는데 또 너무 예쁜 거예요. 뭔가 시크하고 싶어서 블랙 우산을 샀지만 또 너무 아저씨 우산 같고 늘 그런 게 고민이었거든요. 짠! 어, 안 보인다. 짠! 요렇게 뭔가 시크하기도 하지만 이 그래픽이 굉장히 힙하게 만들어주는 우산을 샀습니다. 어, 요거는 정말 아껴가지고 잘 쓸 거예요. 이것도 와인잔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얘도 예뻐서 술을 안 마시면서 구매한 와인잔, 커피를 여기다 마시려고 산 와인잔인 거죠. 이것도 정보 남겨드릴 테니까요. 확인해 보시고, 요렇게 해서 다 소개한 것 같은데 뭘 소개 안 했을까?
짠! <laughs> 까먹은 게 있었어. 예전부터 엄청 물어봐주셨는데 이제야 소개해드리는 아이패드 거치대예요. 이거 마치 맥 컴퓨터 같이 돼가지고 여기에 미니 키보드 넣고 이렇게 이렇게 타이핑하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우선 예뻐서 샀어요. 근데 굉장히 좀 불편한 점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직 키보드를 이미 사서 지금은 그렇게 쓸 때가 많지는 않지만 초반에 키보드 없었을 때 이걸로 티비 보듯이 밥 먹을 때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굉장히 강력한 자석 두 개가 딱 만나면서 딱 고정이 되는 건데 움직여지는 각도가 진짜 조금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이만큼? 밖에 안 돼요. 디피용으로도 괜찮아요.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려놨을 때 나름 느낌이 있거든요. 하지만 예뻐서 산 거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벤트, 이벤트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 중에서 음, 나도 요런 거 너무 좋아해 할 만한 것들 이유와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두 분을 추첨해서 짠! 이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거 입어요. 끝!